남성도 여성처럼 멀티오르가즘을 느낄 수 있다. 섹스는 뇌가 한다. 오르가즘은 뇌가 느끼고 사정은 전립선이 한다. 완전한 비사정의 원리를 백 퍼센트 이해하고 자유자재로 비사정을 할 수 있어야 한다. 비사정의 뜻은 성관계를 하여도 사정을 하지 않고 끝낸다 라는 뜻이며 한의학에서는 접이불루라 표현한다. 양의학은 사정하라, 한의학은 사정하지 마라 라고 각각 주장하고 서로 장, 단점이 다르지만 직접 해본 사람들은 둘 다 맞는 말이다 라고 한다. 우리 몸의 골반 내에 있는 골반저근의 요도 괄약근과 항문 괄약근, 그리고 전립선을 건강하게 하여 자유롭게 느끼고 움직일 수 있다면 정신과 육체의 오르가즘을 분리할 수 있는 능력이 쉽게 되므로 누구나 할 수 있다. 어젯밤 꿈속 세상에서 이상형의 여성과 사랑하는 꿈을 꾸면서 몽정했던 기억을 잘 되돌아보면 현실에서는 파트너가 없었고 성기관에 성적 자극이 없었음에도 몽정을 했다는 것을 잘 살펴보면 섹스는 뇌가 주도하는 것임을 알 수 있다. 수면 중 발기 시에 음경 발기만 됐었지 온몸의 힘은 전혀 들어가지 않았음을 알아차린다면 비사정의 원리를 백 퍼센트 이해한 것이다. 위와 같은 원리를 정확하게 확철대오하여 실천할 수 있다면 오르가즘과 사정을 분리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어 멀티오르가즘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게 된다. 꾸준한 노력과 학습으로 위와 같이 자유롭게 할 수 있다면 자궁경부 섹스와 삼매 섹스 중에 유체이탈의 체험도 할 수 있다. 회충 건강과 각종 성인병 회복, 그리고 남성의 삼 대 로망인 발기력, 사정지연, 자연성기 확대에 관심 있는 분들은 네이버 밴드 오담세수공으로 초대합니다. 문의전화 공일공 삼일사삼 사팔공공.